어휴, 여러분. 참기름이랑 들기름 맨날 먹는데 제대로 보관하는 법 아세요? 어쩌면 여러분 지금까지 엄청난 손해를 보면서 기름을 먹고 있었을지도 몰라요. 자, 먼저 참기름. 참기름은 고소함의 끝판왕이죠. 근데 이 녀석 햇빛이랑 공기에 엄청 약해요. 마치 뱀파이어 같달까? 햇빛 쬐면 맛도 변하고 금방 쩐내가 난다고요. 그러니까 꼭 햇빛 안 드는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해요. 냉장고도 좋지만 너무 차가우면 굳어버릴 수 있으니 실온 보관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물론 뚜껑은 꽉 닫아서 공기랑 격리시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은 들기름. 들기름은 오메가-3 지방산 덩어리잖아요. 건강에 완전 좋죠. 그런데 이 녀석도 참기름 못지않게 산패에 약해요. 쉽게 말해 상하기 쉽다는 거죠. 들기름은 특히 냉장 보관이 필수예요. 냉장고에 넣으면 유통기한도 좀 더 늘어난답니다. 그리고 들기름은 쓴맛이 날 수도 있는데 이건 산패가 시작됐다는 신호예요. 아깝지만 과감하게 버려야 해요. 자, 그럼 보관 꿀팁 정리해볼까요? 정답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공개하기 전 구독, 좋아요를 누르면 여러분의 려원가 채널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립니다. 정답 바로 공개합니다. 참기름 햇빛 없는 서늘한 곳, 뚜껑 꼭 닫기. 들기름 냉장 보관, 쓴맛 나면 바로 버리기. 어때요? 이제 기름 보관 어렵지 않겠죠? 조금만 신경 쓰면 더 신선하고 맛있는 기름을 즐길 수 있답니다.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서 맛있는 음식 많이 드세요. 그럼 안녕.